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하리이다. 오늘 주시는 말씀과 함께 호산나 찬양대 귀한 찬양, 주님께 경배의 귀한 찬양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주님이 기뻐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이 시간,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치유하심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 넘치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을 드립니다. 어린 아기를 품에 안으면 대개 어린아이들이 편안해 하는데 오늘 예나는 좀 불편했나 봅니다. 잘 자고 있는 애를 제가 이제 그만 울렸습니다. 죄송하게 생각을 합니다. 아마 매일 아침 지구촌 어디에선가는 반드시 이런 대화가 오갈 것 같습니다. 엄마가 말합니다. 이불 개라. 아들이 대답합니다. 저녁에 또 펼 건데 꼭 개야 돼요? 그렇게 말합니다. 엄마가 다시 말합니다. 그래도 개. 기껏 애써봤자 결국 제자리로 돌아온다면 애초부터 굳이 수고할 필요가 없다는 아들과 그래도 이불은 꼭 개야 한다는 엄마, 이 둘 중에 누가 옳은가요? 저도 어렸을 적에는 꼭 펴야 될 이불을 이것도 개야 되나. 그래서 어떤 때는 쏙 빠져나왔다, 쏙 들어가기를 반복하기도 했었는데, 하도 야단을 맞았을 때는 개기가 귀찮아서 아예 둘둘둘둘 말아서 그냥 얹어놓기도 했었습니다. 그때마다 각을 잡아 이불을 개야 한다는 잔소리를 듣고는 했습니다. 세월이 지나 결혼을 하고 난 다음에 그 잔소리를 제가 하고 있었던 그런 모습을 보게 됐습니다. 어쩌면 우리의 삶은 이렇게 다시 한번 제자리로 돌아가고 있는 쳇바퀴 같은 그런 인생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 속에 있지 않은가. 전진하지 못하고 제자리를 돌고 있는 런닝머신과도 같이 맴돌고 있지는 않은가. 성 어거스틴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욕망이라는 것은 쉼을 모른다. 욕망 자체가 무한하며 끝이 없어서 늘 제자리로 돌아오는 연자방아를 돌리는 말과 같다. 이래서는 안 되는데 하면서도 또 제자리에 돌아와 있고, 또 우리는 거룩한 백성이라고 선언하면서도 여전히 거룩하지 못한 자리에 서 있다는 사실. 그래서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합니다. 오늘 주님의 구원과 인도하심과 능력을 주 앞에 구하며 나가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새벽 기도회 때 요한계시록 15장 말씀을 읽다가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라는 이런 본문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일곱 대접의 재앙, 마지막 재앙입니다. 이 재앙이 쏟아 부어지기 전에 과정을 오늘 보여주고 있는데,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보좌 풍경을 아주 맑은 청명한 창공 유리 바다의 모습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창공 유리 바다에 불 같은 번개 같은 불이 가로지름으로써 다가온 하나님의 심판을 이제 예고하고 있습니다. 심판에 의한 일곱 대접의 재앙이 극심하고 무서운 재앙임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유리 바닷가에 어린 양 보좌를 향하여서 찬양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들은 누구였습니까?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이름의 수는 666을 말하고 있는데 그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그 자리에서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앞선 요한계시록 13장 말씀에는 둘째 짐승으로 묘사된 거짓 선지자들이 사람들로 하여금 첫째 짐승으로 묘사된 적그리스도와 그 우상을 경배하게 만들었고, 경배하지 않는 자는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적그리스도의 이름, 적그리스도의 이름의 숫자, 이걸 상징하는 표를 사람들의 오른손에나 이마에 찍어 그 표를 받지 않는 사람들은 엄청난 박해를 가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경배하는 성도들은 그 박해와 환난과 순교와 고통을 이제 정말 이겨내고 믿음을 저버리지 않고 드디어 이겨내서 오늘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승리자의 노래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성도들의 모습처럼 여러분들도 승리자로 하나님 앞에 노래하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모세의 노래는 우리가 잘 아는 바대로 홍해를 건넌 모세가 뒤쫓아왔던 애굽 군대를 그 홍해 가운데 수장시키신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을 찬양하는 모세의 노래입니다. 어쩌면 모세의 노래의 모습이 요한계시록 어린 양의 노래의 모습으로 성취되었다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바로 이처럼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 이 노래 속에는 공통의 주제들이 담겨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하면서 오늘 모세의 노래와 어린 양에 담겨 있는 것이 무엇일까 함께 나누며 우리도 그 노래를 부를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첫 번째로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에는 하나님의 권능으로 이루어지는 구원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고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그리고 주의 인자하심으로 주께서 구속하신 백성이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두 노래 속에는 하나님의 구원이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구원을 노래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구원은 빠져있는 장소에서부터 건져내는 것입니다. 노예 상태에 빠져 있었던 그 백성을 바로의 손에서 하나님이 건져내셨습니다. 바로 왕은 완악하여 그 백성을 풀어주지 않았습니다. 10가지 재앙을 경험했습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을 내보냈습니다. 노예로 데리고 있던 그 백성을 풀어주고 보니 너무나도 억울합니다. 그래서 내보내놓고 엄청 후회하다가 추격대를 편성해서 전차 군단을 만들어 뒤쫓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앞에는 홍해, 뒤에는 추격하는 애굽 군대가 있습니다. 앞뒤가 다 막힌 상태, 거기서 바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이 이루어집니다. 막힌 길, 독안에 든 쥐와 같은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의 구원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애굽 군대의 추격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앞선 출애굽기 14장 13절로 14절 말씀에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에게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가만히 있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구원을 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세의 노래 어린 양에 담겨있는 이 하나님의 구원을 여러분들이 같이 노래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구원은 여호와 하나님에게서만 옵니다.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예수와 여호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와 여호와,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믿습니까? 정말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구속하다고 하는 표현을 13절에 쓰고 있는데, 구속하다는 말은 무르다, 값을 치르다, 다시 되사다 이런 의미입니다. 빚으로 팔려나간 사람을 가까운 형제나 친척이나 이웃이 속량하여 자유롭게 한다는 뜻입니다. 또한 경제적으로 어려움에 빠져있는 친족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한다든지 심지어는 친척을 살해한 자를 찾아 복수한다는 의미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속하시는데 이 세 가지 의미가 다 거기 깊숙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노예로 팔려가는데 하나님이 다시 우리를 되사서 자유롭게 하십니다. 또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을 보호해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원수도 갚아 주신다는 겁니다. 이 세 가지 의미가 다 구속한다는 의미 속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의 가장 가까운 친척이 되셔서 스스로를 값을 치르시고 우리를 자유롭게 하신다는 이 놀라운 구속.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반석이시고 여호와는 우리의 구원이십니다. 예수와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이심을 노래하면서는 믿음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한 어린아이, 교회학교 어린아이가 성경책을 읽다가 갑자기 할렐루야 하고 큰 소리를 지릅니다. 그때 지나가던 고고학자 이제 이 교수님이 어린이를 바라보면 너 이렇게 소리를 지르냐? 이 무신론자 교수님이 이상하게 그 어린이를 붙잡고 얘기를 합니다. 어린이가 이렇게 말합니다. 아, 글쎄 성경을 읽다 보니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홍해가 가로막고 있었는데 홍해가 쫙 갈라져서 이스라엘 백성이 마른 땅을 건너듯이 건너갔다지 뭡니까? 할렐루야. 그러자 이 무신론자 교수님이 어린아이를 잘 설득을 합니다. 얘야, 홍해바다는 사실 갈대바다란다. 갈대가 심겨져 있지. 그러면 그건 별로 깊지가 않아. 아마 그 홍해바다의 깊이는 무릎 정도뿐이 안 됐을 거야. 그래서 다 그 백성들이 건너갈 수 있었단다. 그렇게 설명해 주고는 지나갔습니다. 이 교수가 만치 지나갔는데 다시 어린이가 뒤에서 할렐루야 하고 또 소리를 치는 겁니다. 그래서 교수님이 돌아와가지고 다시 야, 뭐 때문에 또 할렐루야냐? 그랬더니 어린이가 말합니다. 아, 글쎄 교수님이 설명하신 대로 무릎뿐이 안다는 그 홍해길에 애굽 군대를 거기다 다 물에 빠져 죽게 만드셨다니 할렐루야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원은 그렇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구원이십니다. 이 노래를 마음껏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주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한 것은 아무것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바로의 앞에서 신음하는 그 백성의 호소를 들으시고 일방적으로 구원해 주셨습니다.
10가지 재앙을 통해 구원해 주십니다. 구속함을 받은 백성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모세의 노래와 어린 양의 노래의 주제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노래하며 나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와 여호와, 여호와는 구원, 노래 부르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마음껏 찬양하는 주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둘째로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에는 하나님의 인자하신 인도하심이 거기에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본문 출애굽기 15장 13절 말씀, 주의 인자하심으로 주께서 구속하신 백성을 인도하시되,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인도하다는 말의 뜻은 안내한다는 뜻입니다. 목자가 양들을 푸른 풀밭으로 안내하듯이 하나님께서 그 구속하신 백성을 선한 길로 인도하십니다. 그 백성이 느끼기에 막다른 길 같았습니다. 앞에는 홍해, 뒤에는 애굽 군대였습니다. 도가니에 든 쥐 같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언제나 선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언제나 친절하고 언제나 자비롭고 언제나 은혜스러운 인도하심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백성을 광야 가운데서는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오늘날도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주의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주님의 거룩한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강제로 아니라 인자하심으로, 은혜로, 헤세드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친절한 자비로 인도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 바람을 일으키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람에는 두 가지 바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맞바람과 뒷바람이 있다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미국으로 갈 때는 뒷바람 때문에 11시간 정도 되면 인천에서 샌프란시스코 공항에 도착할 수 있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거꾸로 미국에서부터 한국으로 돌아올 때는 맞바람 때문에 앞에서 마주오는 제트 기류 때문에 두세 시간은 더 걸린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사람들이 제트 기류의 존재를 알지 못했던 시절에는 동일한 거리에서 발생하는 비행시간의 차이 때문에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목표 지점의 예상보다 일찍 도착하거나 늦게 도착하는 것 때문에 당혹스러워하기도 했습니다. 또 맞바람 때문에 일어나는 비행시간을 고려하지 못한 채 11시간 걸렸어? 그러면은 11시간만큼의 연료만 넣고 비행기의 비행을 나서는 아찔한 경우도 있었다고 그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안전한 비행 운행을 위해서는 뒷바람과 맞바람을 다 계산해 넣어야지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 사람은 뒷바람의 이로운 점은 금방금방 잊어버리는데 맞바람에 고통스럽고 아프고 불평스러운 불편한 것은 더 크게 생각한다는 사실입니다. 뒷바람으로 인한 시간 단축보다는 맞바람으로 인한 시간 지연을 더 크게 받아들인다는 사실. 심지어는 자전거를 탈 때에도 뒤에서 밀어주는 바람은 잘 인식하지 못하지만 앞에서 불어오는 맞바람은 민감하게 느낍니다. 골프를 하신 분들도 마찬가지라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뒷바람은 이렇게 잔디를 뜯어서 이렇게 뿌려보지 않습니까? 뒷바람은 덜 신경을 쓰는데 맞바람에게는 민감하게 반응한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의 인생에서도 이처럼 하나님께서 바람을 일으키셔서 뒷바람을 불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또 우리 인생에는 맞바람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 있어서 우리는 우리의 삶을 더 부드럽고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뒷바람의 힘에는 둔감하면서 우리의 삶을 어렵게 거칠게 고통스럽게 하는 맞바람의 힘에는 예민하게 반응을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는 감사할 대상보다는 원망할 대상을 찾는데 더 능하다는 사실입니다. 어쩌면 우리는 불평의 전문가와 같습니다. 흔히들 시대를 잘못 만났다, 부모를 잘못 만났다 푸념하기도 합니다. 시대가 자신의 인생의 맞바람으로 작용하고 있다는 생각입니다. 심지어 요즘 우스갯소리로 초등학생들이 자기의 소원은 재벌의 아들이 되는 건데 아버지가 전혀 힘쓰지 않는다고, 노력하지 않는다고 그렇게 불평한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뒷바람보다 맞바람을 더 크게 생각해서는 안 되리라 생각합니다. 우리에게는 우리 자신의 상황을 다른 사람의 상황보다 더 불리하다고 생각하고 우리는 너무 치우쳐 우리 자신에게 불고 있는 뒷바람은 무시한 채 앞바람의 고통, 앞바람의 불평만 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삶엔 분명 두 바람이 있습니다. 인생의 뒷바람, 이것은 가족, 친구, 선생님 같은 사람에서부터 한 사회의 문화와 시대정신, 역사적인 사건, 이런 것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가 이만큼 잘 살게 된 것, 산업화 일꾼으로 우리를 이만큼 잘 살게 해주신 우리의 앞선 선진들이 있다는 사실, 어르신들이 바로 우리의 뒷바람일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뒷바람을 결코 과소평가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깊이 감사해야 될 것입니다. 또 하나의 뒷바람이 있다면 그것은 우리 부모 세대가 가지고 있었던 정말 높은 교육열, 그것은 우리의 삶의 부드러운 뒷바람 역할을 해 주었습니다. 자신은 굶어도 자신은 배고파도 자식은 가르쳐야 된다고 하는 이 열정적인 높은 교육열, 바로 이것이 이 나라 이 민족을 이만큼 선진화되도록 만들지 않았습니까?
열사의 나라에 가서 힘써서 일했던 산업의 역군들, 광부와 간호사가 되어서 정말 저 서독으로 그렇게 갔던 일꾼들, 어쩌면 이 모든 뒷바람 때문에 우리는 오늘을 살고 오늘을 누리고 있지 않습니까? 자신의 불고 있는 맞바람에 대해서 불평분만으로 탓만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뒤에서 불게 하셔서 애굽을 그 군대를 수장하시는 뒷바람을 기억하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모두가 자신의 맞바람이 더 세다고 불평하고 맞설 때 맞바람을 견딜 수 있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뒷바람을 떠올리면서 감사하는 자리에 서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뒷바람에 대한 고마움이 생기셨습니까? 그 결단을 가지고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동풍이 불어 홍해를 가르셨습니다. 다시 동풍이 불어 애굽 추격 군대를 막으셨습니다. 군대의 추격을 따돌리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뒷바람에 대한 감사보다도 맞바람에 대한 원망이 이 백성에게 더 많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이 오늘 본문, 우리가 읽었던 본문 바로 뒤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군대를 따돌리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전진해 나가는데 물이 없습니다. 아니, 물이 씁니다. 마라의 쓴물을 만나게 됩니다. 그때 다시 이 백성들이 그 맞바람 앞에 뒷바람의 홍해의 그 대승리를 경험했으면서도 바로 앞에 있는 마라 앞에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맞바람이 아무리 강해 보여도 뒷바람의 힘을 의지해서 앞으로 나아가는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이렇게 부를 수 있습니다. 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안 미친 것 전혀 없네. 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안 미친 것 전혀 없네. 이 같은 노래로 맞바람을 이겨가며 노래하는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세 번째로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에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돌려드리는 영광과 경배가 담겨 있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권능으로 영광을 나타내시니이다. 여호와여, 신중에 주와 같은 이가 누구이니까? 주와 같이 거룩함으로 영광스러우며 찬송할 만한 위엄이 있으며 기이한 일을 행하는 자가 누구이니까? 주께서 오른손을 드신즉 땅이 그들을 삼켰나이다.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러 이르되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하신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니이다. 주의 의로운 일이 나타났음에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하리이다. 이 노래에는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경배와 영광 돌림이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구원의 최종적인 장소인 성결한 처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만드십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보좌에 앉으신 어린 양 앞에 마음껏 찬양을 올려드리도록 오늘 찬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땅이 목표였지만 믿는 성도들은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목표가 되는 것입니다. 궁극적인 안식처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지배하심, 하나님의 인도하심, 영원한 안식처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품 안에 거하시며 하나님의 지배를 받는, 그래서 사도 바울처럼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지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디모데후서 4장 18절에 그렇게 사도 바울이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 노래가 여러분의 노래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성도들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영광 받기에 합당하십니다. 그 영광은 하나님께만 돌려야 될 것입니다. 영광이라는 말을 말씀드릴 때마다 제 마음속에 드는 생각은 그겁니다. 영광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거룩한 빛이 비치신 그 하나님께서 그 거룩한 빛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 속에 하나님의 거룩한 빛을 나누어 주셨습니다. 죄로 오염되어 있고 어둠침침해 있는 이 영광의 빛, 거룩한 빛이 우리에게 있는데 이 죄를 해결하고 이 죄가 깨끗하게 씻음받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영혼이 될 때 우리 속에 있던 거룩한 이 빛이 빛나게 될 것입니다. 이 빛이 빛나는 것과 함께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의 거룩한 빛, 그 빛과 그 빛이 서로 만났을 때 그 장면을 가르쳐서 영광이라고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속에 심어놓으신 하나님의 거룩한 빛이 찬란하게 빛나고 이 빛된 마음을 가지고 영원하신 하나님의 빛을 바라봄으로 주께 영광 돌리는, 그래서 영광스러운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는 모세의 노래와 어린 양의 노래가 여러분의 노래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걸어가신 주님, 여호와 하나님 구원이심을 노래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또한 노래합니다. 뒷바람을 잊으며 맞바람에 불평하며 살았던 우리가 회개합니다. 또한 하나님 나라에 이르러 그 보좌 앞에 서서 하나님의 영광을 마음껏 찬양하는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